어머, 이 귀염둥이 뭐야? 어머! 안 되지만, 어이구! 매우 강한 수감자. 체포하자! 무기미도.
1급 경보. 미지의 수감자 침입 발생. 미지의 수감자 침입 발생.
드디어 일어났구나. 널 아주 오랫동안 기다렸어.
아니, 이거 두 번째 듣는 대사인데 왜 두근두근거리?
안색이 안 좋은데 우리 사이엔 아직 할 일이 남았잖아. 쉽게 놔주지 않을 거야.
얘들아, 뚜껑 닫아. 가자. 뭘 하려는 거지?
죽여라. 저 여자만 죽으면 우리는 진짜 자유를 얻을 수 있다.
이참에 모두 썰어서 집에 가져갈 선물로 하자!
전기톱을 왜 들고 있는 거야? 감옥에서 무기 관리 안 했어? 뭐, 그새 빼온 거겠지? 관리 잘 했겠지?
국장님.
신디케이트 사신 궁수가 왔으니 얼른 비켜라!
언니, 나 좀 풀어주면 안 돼? 부탁이야. 나 좀 제발 풀어줘.
언니 하면 다 해주지 않아? 너 구몬 학습진 다 풀어.
이렇게나 부탁하는데 해줄 거야 말 거야?
<laughs>
5초 줄 테니 문 열어. 목졸라 죽여버리기 전에.
알았어, 문 열 테니까 <laughs> 이거 좀 풀어줄래? 아, 문 열어줄게. 이렇게 목 졸린 상태로 문을 어떻게 열어?
3.
5초 준다며!
다음번엔 목이야.
하다. 뭐야? 죽은 거 아니야? <laughs> 발버둥 쳐.
당신은 그걸 위해 존재하니까요.
아이씨, 진짜 그냥 도망갈걸. 오, 봉인한 것 같아. 어머, 엘라, 빨리 가서 구몬하러 가자.
진짜 꼭 죽일 거야!
<laughs>
진짜로?
예? <laughs>
위험 등급 P, 엘라와 통일, 체포 난이도 낮음.
엘라랑 급이 비슷비슷하다는 얘기를.
누가 저런 멍청한 녀석이랑 동급이라는 거야?
<laughs>
헤카테, 날 좀 존중하라고!
얘들아, 사이가 좋아 보이는데?
저건 새로운 국장?
빨리 체포하고
엘라, 너 언제부터 관리국의 개가 된 거야?
같이 개가 되자.
게다가 나한테 얻어맞고 벌벌 기고 그 무능한 국장의 개?
아프다. 감지덕지입니다.
국장님? <laughs> 환영합니다. 아,
걔들은 수감자야.
잠깐, 이거 수염 왜 이래? <laughs>
CC가 지원을 나갈 겁니다.
나이팅게일, 나이팅게일밖에 없어.
11시 방향으로
당신이 이렇게까지 수감자들을 아끼는 줄은 몰랐다고 테드가 말한 건 진짜야 가짜야? 그래서 날 도와준 거야?
그런 걸 신경 쓰고 그래. 너희들이 기분이 좋아야 사고를 안 치잖아. 나 안 좋아해.
국장,
아, 진짜.
그때 가면 안녕히 계세요다 이거야.
이 진실된 미소를 보여줬네.
다 내 계획대로니 당연히 틀림이 없지.
어, 눈부셔.
<laughs> 눌러보고 싶은 이것은 신문이니 너무
<laughs> 네 말이 맞아.
해보는 게 좋아. <laughs> 실패. 얼굴이 붉어졌잖아! 호감도가 오른 것 같아.
내가 좌우명으로 삼고 있는 명언을 알려줄게. What no kill you make you stronger. 알겠어? 날 죽이지 못하는 것들은 날 더 강하게 만들 뿐이야.
야, 오류가 있어. 다음에 구본을 조금 해줘야겠구만, 역시.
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. 이 감옥도 언제까지나 날 가둘 수는 없을걸?
네, 풀어줘.
그때 돼서 엉엉 울지나 말라고. 결국 실력 때문인 거니까.
아, 울게 될 것 같아, 우리.
벽을 따버릴 거야!
당신을 죽이려고 할 겁니다.
<laughs> 돌려줄게. 아.
가차를 돌려볼게요. 응? 이게 S 아니야? S 뜨는 거 아니야, 이거? 어떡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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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?
자기 상관에게 수갑을 채우다니. 좋지 않. 간땡이가 부었네. 이리 와봐. 나 좀 보자. 나의 어떤 약점을 잡았는지도 궁금하고.
<coughs> 오! 우와, 진짜? 나 40, 40, 40, 40, 40, 40, 40년 만에?
능.
<gasps>